천사가 이르되 무서워하지 말라. 보라, 내가 온 백성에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한다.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너희 가서 강보에 싸여 구유에 누워있는 아기를 보리니 이것이 너희에게 표적이니라 하더니 홀인은 수많은 천군의 그 천사들과 함께 하나님을 찬송하여 이르되 지극히 높은 곳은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하니라. 천사들이 떠나 하늘로 올라가니 목자가 서로 말하되 이제 베들레헴으로 가서 주께서 우리에게 알리신 바 이 이루어진을 보자 하고 빨리 가서 마리아와 요셉과 구유의 아기를 찾아서 보고 천사가 자기들의 이야기에 대해 말한 것을 전하니 든 자들이 다 목자들이 그들에게 말한 것을 놀랍게 여기되 마리아는 이 모든 일을 마음에 새겨 생각하니라. 목자들은 자기의 본된 바를 듣고 본 그것을 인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찬송하며 돌아가니라. 아멘. 이 세상을 살면서 큰 기쁨의 소식, 온 백성이 에게 미친다는 말은 온 백성이 영향을 다 받는다는 겁니다. 온 백성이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 여러분이 예수 믿는 게 뭡니까? 여러분, 복음이 여러분에 들어왔다면 여러분의 생애에 이보다 더 큰 사건 없습니다. 내 인생의 최고의 사건이 예수님을 내가 만난 거예요. 그러면 내가 만났다면, 진짜로 만났다면 내 가족들에게 이보다 더 큰 사건도 없습니다. 그 성경에 이렇게 말씀하죠. 주 예수를 믿으라. 그래야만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게 되잖아요. 물론 내가 구원받다고 가족 다 구원받는 건 아닙니다. 그러나 내가 구원받으면요, 내가 구원받은 내용을 말로서 삶으로 그들에게 표현합니다. 적어도 그들이 예수 믿는 데 있어서 방해가 되지 않고, 예수 믿는 데 있어서 그들에게 아주 큰 영향을 줍니다. 믿어야 되겠다. 그 사도행전 십육 장에 삼십일 절에 보면 간수가 그 가족들 다 예수 믿게 만듭니다. 사도행전 십 장에 보니까 고넬료가 온 가족을 다 예수 믿게 만듭니다. 왜냐하면 여러분이 예수 제대로 믿으면요, 여러분의 의식과 무의식이 예수님이 얼마나 중요하다는 것을 그에게 보여주고 있다는 거예요.
예수 믿는 게 이게 중요하구나. 내가 예배당 나간다, 내가 집사다, 내가 목사다, 이게 중요한 게 아니고요. 예수 믿는 게 얼마나 중요하다. 이것을 계속 우리 삶을 통해서 말하는 거예요. 제 아내가 있잖아요. 제가 예수 믿는 게 얼마나 중요하다. 제 아내에게 계속 얘기합니다. 보이지 않게. 내 자녀에게 계속 얘기해요. 다른 건 저는 관심이 없어요. 예수 믿는 건 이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제가 우리 애가 집을 작은 데서 조금 큰 데로 옮겼어요. 제가 돌아오면서 야, 참 좋다 하는 것은 그냥 인사를 한 얘기고, 저는 그 집이나 그 집이나 평수 한 칠, 팔 평 차이 나도 그게 큰 문제가 아니었어요, 제게는. 그래서 가자마자 우리 예배하자. 예배하고 오면서 제가 간곡하게 이 믿음 부탁하고, 왜냐? 제가 예수 믿는 게 얼마나 중요하다는 것을 모르고 예배당 나갔거든요. 뭐, 천, 이 큰 기쁨의 좋은 소식. 여러분, 우리는요, 이 세상에서 내 알을 통해서 선한 영향을 주거나 전혀 영향을 못 주거나 악한 영향을 주거나 세 가지 하나입니다. 그래서 예수 믿으면요, 모든 시스템이 왜 사랑이냐면요, 이 세상에 사랑만큼 좋은 게 없어요. 사랑은 사람들의 마음을 감동시키고 삶의 의미를 주는 겁니다. 사랑. 근데 복음의 내용이 사랑 아닙니까? 사랑. 사랑. 어, 로마서 오 장 십이 절 보니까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죄가 세상에 들어오고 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들어왔나니 이와 같이 모든 사람이 죄를 지었으므로 사망이 모든 사람에게 이르렀느니라. 한 사람이 누구냐? 성경은 하와의 범죄라 말하지 않고 아담의 범죄라고 말합니다. 아담의 범죄. 아담이 범죄했다. 왜 하나님이 하와가 범죄했는데 하나님은 아담의 범죄라고 말한지 아십니까? 하나님 말씀을 제대로 받은 사람은 아담입니다. 아담. 아담은 책임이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하나님 먹지 말라는 선악과를 먹자 하나님은 그 아담이 어떻게 했느냐? 창세기 삼 장 주에 보니까 여자가 그 여인을 먼저 따먹고 자기와 함께는 남편에게도 주매 옆에 함께 있었는데, 그런 말을 뱀이 와서 이 선악과를 먹는 것이 하나님처럼 된다 이런 말하면요, 딱 막았어야죠. 딱 막았어야지요.
여러분, 말하지 않고 죄진데 가만히 옆에 있지 않습니까? 그건 동참죄입니다. 동참죄. 이게 지금 잘못됐다. 그건 말려야 됩니다. 이 행동이 하나님에 합당하지 아니하다. 말려야 됩니다. 틀렸다고 말해야 됩니다. 이런 행동하면 안 된다고 말해야 됩니다. 저도 우리 애가, 애가 사업을 한다고 할 때 못하라고 말, 극단적으로 말린 사람이에요. 잘 되고 못 되고 중요한 거 아니에요. 너 믿음이 정말 주 앞에 신실하게 서서 이걸 해라. 뭘 하든지 직장 생활 하든지 뭐 사업을 하든지 믿음의 변화가 없으면 어떤 일도 도전하지 마라. 그게 복이 안 된다. 극단적으로 말하는 죄입니다. 근데 뭐 아들이 사업을 하니까 그냥 그냥 제가 지금 하면서 어쨌든 지금 계속해서 믿음을 심어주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내 가정 얘기니까 미안합니다만은 우리는 이 가정 얘기가 다 있습니다. 여러분, 범죄하고 나서 하나님은 하와를 찾은 게 아니고 창세기 삼 장 구 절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을 부르시며 그에게 이르시되 네가 어디 있느냐? 죄는 누가 지었냐? 하와가 지었지만, 여러분, 저는 예수 믿는 것이요 제 생에 가장 큰 행운이고 가장 놀라운 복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이 복음을 전하지 아니하면 화를 받는다는 말을 한 것이 그런 겁니다. 고린도전서 구 장 십육 절 내가 복음을 전할지라도 자랑할 것이 없으면 내가 부득불할 일임이라. 만일 복음을 전하지 않으면 내게 화가 있을 것이로다. 왜 기독교인들이 지금도 어리석게 혼자 조용히 믿으면 될 건데 복음을 전합니까? 왜? 사우디는요, 복음 전하면 사형입니다. 북한도 복음 전하다가 잡히면 그냥 죽든지 아니면 정치수용소 끌려가든지 둘 가운데 하나입니다. 근데 왜, 왜 전하다가 걸리다. 왜 사도 바울이 가만히 혼자 복음 들고 있으면 될 건데 왜 바울이 핍박받습니까? 복음 전하다가. 여러분, 복음 전하는 것은 우리가 선택할 게 아닙니다. 확실한 제, 내 믿음.
그 우리는 예수님의 십자가의 은혜를 받은 뿐 아니라 그것을 전하는 사람까지. 그게 우리가 해야 될 일입니다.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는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우리가 여러분, 지금 여러분이 복음을 위해서 살아가죠. 어떻게 하면 내가 선교에 동참할까? 어떻게 하면 내가 이 복음을 전할까? 어떻게 하면 내 가족을 믿음으로 세울까? 다른 것은 다 돼도 그게 행복하지 않아. 믿음. 믿음이에요. 이 십자가 복음을 붙드는 겁니다. 이것이 이 세상에서 가장 위대한 성공이에요. 그리고 날마다 우리는 이 진리 안에서 흔들림 없이 가야 됩니다. 흔들림 없이. 어제 제가 어느 목사님의 설교를 계속 들었는데요. 그 목사님이 설교를 들으면서요, 하, 한국 땅에 이런 훌륭한 목사님이 계시구나. 대학 교수인데, 이분 대학 교수니까 자기 학교에서 월급 받잖아요. 그리고 목회를 시작했습니다. 사례를 받을 이유가 없죠. 이분의 전, 이분이 공학 박사인데 전 에너지를 다해가지고요, 예수님이 누군가를 전하려고 몸부림치는 그 모습을 보면서, 자, 저분이 정말 성공한 분이구나. 이 땅에서요, 여러분 남은 생에 어떻게 사는 게 가장 좋을까요? 그냥 복음 전하니까 복 준다고 어떤 사람 전합니다. 아닙니다. 복 받았기 때문에 전하는 겁니다. 복 받지 못한 사람 불쌍해서. 자, 제가 다시 읽어드릴까요? 고린도후서 구 장 십육 절. 내가 복음을 전할지라도 자랑할 것이 없으면 내가 부득불할 일임이라. 만일 복음을 전하지 않으면 내게 화가 있을 것이로다. 내가 내 자의로 이것을 행하면 상을 얻으리니와 내가 자의로 아니한다 할지라도 나는 사명을 받노라. 사도 바울이요, 아그립바 왕과 베스도 총독 그들 앞에서 한 말은 우리는 잊어서는 안 됩니다. 여러분, 내가 지금 억울하게 지금 유대인들이 고발해가 수갑 차고 내가 재판받아 나왔지만 내가 제 수갑 찬 거 왜 여러분 다 나와 가시래야 됩니다. 여러분 우습게 듣지 마세요. 백이십 년 동안 노아가 시대 때 홍수가 내려서 세상 망한다고 할 때 구원받은 사람은 열여덟 명입니다. 여덟 명. 여덟 명입니다.
노아의 가족들 여덟 명밖에 없어요. 저는 구원받을 자가 절대 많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요, 여러분, 마귀는 거짓말쟁이거든요. 속지 마세요. 여러분의 안에 최고의 가치가 예수님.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 없네요. 주 예수보다 더. 우리 애가 가서 우리 찬송 불렀습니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이 없네. 내가 가고 나서 너희들 이 성경 읽어라. 여러분, 복음 전해야 돼요. 예배당 나온다고요? 예수 믿어야 돼요. 예수 믿어야 돼요. 큰 기쁨의 좋은 소식. 예수 믿어야 돼요. 아시겠어요? 내가 저는 여러분 가진 자는 못 가진 자에게 나눠주는 것이요, 가진 자의 역할입니다. 진짜로 가진 자는요, 뭐 갑자기 그 말이 생각난다. 노블리즈 오블라제인가? 프랑스인데 전쟁터에 나갈 때 왕이나 귀족들의 자녀가 앞장서야 나가. 왜? 그게 그 뜻이에요. 국가를 사랑하는 것. 이 국가에서 이만큼 혜택받았다. 그것이 요즘에는 어떤 식으로 듣냐면요, 사회 부자는 가난한 자에게 자기가 일정한 자기가 살아갈 수 있는 생존의 어? 그 수, 수단 이상은 베풀어야 돼요. 베풀어야 한다. 심지어 기독교인이 아닌, 아닌 그 홍콩의 배우가 자기의 전 재산 거의 다 사회에 내놓겠다. 예수 안 믿어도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 예수 믿는 여러분, 이 믿음 위에서 새벽에 나왔다는 건 전 대단히 고맙습니다. 감사해요. 여러분, 우리가 예수 믿는 것보다 더 받을 복이 뭐가 있겠습니까? 이보다 더 큰 복이 어디 있겠습니까? 죽어도 성공한 복이고, 망해도 성공한 복이고, 병들어도 성공한 복이고, 사람들이 멸시받아도 그 건너가 지나갈 거 아닙니까? 예수 믿는 복보다 더 큰 복이 없어요. 우리 가슴에 예수님이 내 한을 다 푸는 거예요. 여러분이 살아가는데 뭐가 한이에요? 우리의 가슴에 한이 있습니다. 외제차 비싼 거 하나 타는 겁니다. 하, 그 옛날부터 어릴 때부터 계속 외제차를 타고 싶어요. 우리의 가슴에요, 예수님 믿는 것이 얼마나 귀한지. 할렐루야. 이것은요, 그냥 못 깨달아요. 성령이 오셔야 이걸 깨달아요. 성령이.
에스겔 삼 읽어드릴까요? 삼 장 일 절에서 이거 읽고 제가 마치겠습니다. 그가 또 이르시되 인자야, 이건 에스겔 보고 하는 말입니다. 인자야, 이스라엘 족속에 가서 내 말로 그들에게 고하라. 너는 언어가 다르거나 말이 어려운 백성에게 보내는 것이 아니요 이스라엘 족속에게 보내는 것이다. 너는 언어가 다르거나 말이 어려워 내가 그들의 말을 알아듣지 못할 날에 보내는 것이 아니다. 내가 너를 그들에게 보냈다면 그들은 정녕 내 말을 들으리라. 그러나 이스라엘 족속은 이마가 굳고 마음이 굳어 내 말을 듣고자 아니하리니 이는 내 말을 듣고자 아니함이니라. 보라, 내가 그들의 얼굴을 마주보도록 내 얼굴을 굳게 하였고 그들의 이마를 마주보도록 내 이마를 굳게 하였으되 내 이마를 화석보다도 굳은 금강석같이 하였으니 그들이 비록 반역한 족속이라도 두려워하지 말며 그들의 얼굴을 무서워하지 말라 하시니라. 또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내가 네게 이를 모든 말을 너는 마음으로 받으며 귀로 듣고 사로잡힌 내 민족에 가서 그들이 듣든지 아니 듣든지 그들에게 고하여 이르기를 주 여호와의 말씀 이라하시다 하라. 인자야, 내가 너를 이스라엘 족속에 파수꾼을 세웠으니 넌 내 입의 말을 듣고 나를 대신하여 그들을 깨우치라. 여기에 두려운 말이 있습니다. 나를 대신해서 그들을 깨우쳐주라는 겁니다. 지금 이스라엘 민족은 망했습니다. 망해도 안 들어요. 그들 얼굴이 굳었어. 여러분 전하면 가족들이 잘 들을 것 같아요? 천만에요. 근데 전해야 됩니다. 어설프게 전하면 안 됩니다. 예배당 나오라가 아니가요. 우린 예수 믿는 결과와 믿지 않은 결과가 무엇이란 것을요, 분명히 말이 오늘 예배당에 나와도 모른다는 거예요. 알면 여러분 살아간데 부자는 못 되더라도 하나님 모든 것을 더해주는 걸 느낍니다. 이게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 말씀 아닙니까? 무엇을 먹을까? 삼십일 절에 무엇을 입을까? 무엇을 마실까? 염려하지 말라. 이는 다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이다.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이 모든 것이 너희 있어야 할 줄을 아시느니라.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이다. 이미 나라가 달라요. 우리는 하늘나라를 바라보고 사는 사람이고 하늘나라에 속한 자로 삽니다. 오늘 여러분 이 아침에 나와서 여러분 자신을 돌아보십시오. 나는 이 세상에서 내가 앞으로 어떤 복을 받아도 예수 믿는 복보다 큰 것이 없어. 근데 왜 감사하지 못하나? 감사해야 돼. 이번 성탄절도 우리는 이 소식을 누구인가 전해야 됩니다.
그가 이 복음을 가볍게 듣지 않도록 카드로 전할 수 있고 한 끼 근사한 식사를 대접하면서 할 수 있고 내가 그에게 할 수 있는 가장 좋은 모양새로 우리는 이 복음을 전해야 됩니다. 할렐루야. 내가 예수 믿는 게 얼마나 귀합니까? 시몬은 이랬습니다. 예수님을 만나는 순간에 그는 이제 죽어도 좋습니다. 이겁니다. 이제 죽어도 이제 종을 평안히 놓아주십시오. 내가 주의 구원을 보았습니다. 무엇을 우리가 앞으로 남은 생에 얻는 것이 복이라고 생각합니까? 이미 우리는 복을 받았습니다. 영생으로 지금 살고 있습니다. 할렐루야. 이걸 모르는 자에게 알려줘야 됩니다. 그러니까 하와가 죄를 지었지만 하나님은 아담에게 묻는 것이 아담이 알고 있는데 아담이 전하지 않았기 때문에 하나님은 그 책임을 아담에게 물으십니다. 우리 찬양 한 장 부르실까요? 부르시고.